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받은 은혜를 또 우리만 누릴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 증거하고 나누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복음의 열매를 또한 맺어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539장 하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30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30장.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유월절 준비와 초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부터 우리는 히스기야 왕의 시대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에서 다윗과 솔로몬 다음으로 많은 지면을 할애받은 왕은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만큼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좋은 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 유월절을 준비하고 초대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은혜를 몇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히스기야 왕은 유월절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백성들이 자신의 정체성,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깨닫도록 도왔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무슨 날입니까? 무엇을 기념하는 날입니까? 히스기야 때로부터 약 700년 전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특별히 재앙 가운데 문설주에 발린 어린 양의 피로 자신들은 구원받은 은혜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을 통해서 온 백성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기억하기 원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감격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또 죄사함의 은혜, 대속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것에 늘 감사하며 감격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히스기야와 백성들은 유월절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둘째 달로 그 일정을 연기했습니다. 이 연기하는 결정 가운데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히스기야는 철저하게 유월절을 더 잘 지키기 위한 그 목적에 집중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실 그 절기의 일정을 연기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일정을 변경하는 것에 대해서 온 회중과 함께 합의하고 마음을 모아서 결정을 했습니다. 2절과 4절을 읽어드립니다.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죠. 4절에 보면 또 그 결정을 한 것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그렇습니다. 왕과 회중도 좋게 여긴 결정이었고요. 무엇보다 하나님도 이 결정을 좋게 여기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모든 백성이 기뻐하시는 일들. 우리 새로운 개혁교회는 이렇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모든 일들도 기뻐하시는 많은 사역들, 일들을 축복되게 이루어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둘째 달로 연기하는 근거를 바로 율법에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예외적으로 둘째 달로 할 수 있도록 규정해 두었는데요. 그 율법에 기반해서, 말씀에 기반해서 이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저희들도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이러한 히스기야의 모습을 또 참고해서 건강하고 올바른 결정을 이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것은 히스기야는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이 유월절에 참여하자고 초청하였다라는 것입니다. 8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자, 이렇게 유월절을 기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백성을 임을 기억하는 그런 축복된 잔치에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초청하고 사람들을 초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 초청하는 편지에 대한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졌습니다. 첫 번째는 그 편지를 가지고 온 사람들을 조롱하고 비웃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수였어요. 두 번째로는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러 한 마음으로 유월절을 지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참 이것은 이 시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대속, 복음의 초청에도 이러한 비슷한 반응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복음에 대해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있고요. 겸손히 또한 은혜로 감격하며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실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은 이 복음에 정말 감격하며 감사함으로 또 겸손함으로 받아들인 사람이지 않습니까? 저희는 이 놀라운 사랑으로 허락하신, 은혜로 허락하신 그 구원의 초대에 기쁨으로 받아들여서 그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고, 또한 이 편지를 들고 나아갔던 사람들처럼 복음의 그 사랑을 들고 우리가 복음의 편지 되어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사랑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히스기야와 같은 그런 성경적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올바른 본질 또 올바른 목적을 향해 또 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정말 축복되게 온 백성이 함께 동의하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결정들 또 그런 사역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복음에 감격하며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그 복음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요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찬양과 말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수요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모든 환우들과 구역원들, 또 가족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